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멀리 나는 비행기 만들어 볼게요. 노란색 비행기 만들게요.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오른쪽 아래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. 왼쪽 색종이도 아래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아래쪽에 이 뾰족한 모서리가 노란색 색종이 선 끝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가운데 선을 따라서 오른쪽 색종이 왼쪽으로 반 접어줍니다. 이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반대쪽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이에요. 오른쪽 아래 뾰족한 모서리가 반대쪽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왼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오른쪽에 보이는 접은 선 끝부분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이에요. 오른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왼쪽에 접은 선 끝부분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색종이를 들고 양쪽 날개를 펼쳐주세요. 그리고 세모 부분이 앞으로 가게 슝 날리면 완성입니다.